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네, 오늘 여기서 제가 골프를 처음 <laughs> 파리파리 배워보려고 왔는데요. 여기는 어, 어디죠? 여기가 어디죠? 리베라 씨씨 골프장인데요. 제가 골프 신생아, 그러니까 아예 안 쳐본 사람. 네. <laughs> 연습 두 번 해봤나? 네. 그런데 제가 이제부터, 오늘부터 골프를 배워서 얼마까지, 얼, 어느 정도까지 발전할 수 있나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초보자도 자신감 있게, 어, 저도 초보자니까 칠 수 있다는 것도 알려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을 한번 모셔볼게요. 유주환 선생님 한번 모셔볼게요. 우! 여기 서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피, kpga 투어 프로 유주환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저 어떤 거 알려주실 거예요?
아, 네, 오늘 첫 수업이고요. 어, 이제 골프의 가장 기본인 그립, 그리고 어드레스. 어드레스라는 건 이제 골프의 가장 기본적인 준비 동작인데요.
저 빨리 배우고 싶은데 빨리빨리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아, 안 돼요.
아, 이거, 이거 안 하고 싶은데 똑딱.
네. 똑딱이는 최대한 제가 짧게 할 텐데, 그래도 기본이, 예.
전 짧고 굵게. 제가 집중력이 별로 없어서 짧고 굵게 해주세요.
그렇죠. 아, 네.
네.
네, 기본을 일단 충실하게 하면서 짧고 굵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여기서 일단 어드레스나 뭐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배워보고 또 타석으로 가서 스윙하는 것까지 오늘 그렇게 한번 배워볼게요.
네.
네.
네, 자, 오늘은 첫 번째 수업이니까 골프의 가장 기본인 그립부터 배워볼게요.
네.
자, 일단 왼손을 기준으로 항상, 항상 그립을 잡으실 때는 채가 이렇게 일, 스퀘어로 놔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왼손부터 이렇게 잡는데, 자, 기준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왼손이, 왼손 엄지랑 검지 사이 V자 모양이 여기 흰 선에 정확히 가운데 와야 돼요.
네. 음,
그렇게 왼손을 먼저 잡으시고 오른손을, 오른손 생명선을 왼손 엄지 위에 이렇게 올리면서 세, 손가락 세 개는 그립을 잡고 마-, 나머지 새끼 손가락은 왼손 검, 엄, 검지 위에 올리는 거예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자, 그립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손가락이 기시니까 끼우는 그립으로, interlocking 그립으로 잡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자, 자, 요게 그립 기본이에요. 그립.
아.
자, 골프는 그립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에 그립이 조금 삐뚤어지면 나중에 고치기가 힘들어요.
아.
네, 그래서 이거 계속 기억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잡았다 풀었다를 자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몸 빨리 기억을 하거든요.
음. 음.
자, 이게 기본적인 그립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그립을 잡았으니까 어드레스를 한번 배워볼게요. 네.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약간 스쿼트 하는 느낌. 살짝, 그렇죠. 그리고 상체를 조금 숙일게요. 네, 좋아요.
허리는 구부려요, 펴요?
허리는 피시면 좋은데 힘을 줄 정도로는 아, 텐션을 안 주셔도 돼요. 그냥 편안하게 있, 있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칠 번 아이언, 지금 잡고 있는 게 칠 번 아이언이에요. 네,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공은 항상 발 가운데, 그리고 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이 왼쪽으로 가고 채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오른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거는 제,
길면 왼쪽, 짧으면 오른쪽.
네, 그거는 나중에 이제 제가 공을 치면서 가르쳐 드릴게요.
길면. 네.
자, 그립을 꽉 잡으시고, 자, 요게 이제 기본 동작이에요.
네.
처음에 배우실 때는 이 동작만 서 있어도 허리가 아파요.
아, 네.
네, 그죠?
허리 아파. 네.
그래서 풀었다가 잡았다가를 자주 반복하셔야 되고, 그립을, 그립이 일단 제일 중요해요.
음.
그립이 나중에 조금 왼, 왼손이 삐뚤어지거나 오른손이 삐뚤어지면 공이 이상한 데로 가요. 산으로 가요. 네.
음.
그러니까 일단 그립부터 기억하시고, 요게 이제 기본 어드레스 동작이에요.
네. 네.
자, 지금은 공이 없이 그냥 동작만 배우, 배우고 있는 거니까 요 동작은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네. 네. 네.
계속 골프를 치시더라도 제일 중요한 동작이에요.
네.
이게 이제 어드레스입니다. 어드레스 완성이에요, 지금. 네.
이제 저 칠 수 있어요?
칠 수 있죠. 이제 이렇게 똑딱똑딱 하면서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하고 조금씩 스윙을 키워서 또 이쁜 동작을 만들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일단 어드레스를 그냥 내가 딱 채를 잡아도 요 모양이 딱 나와야 되고, 그리고 딱 허리 항상, 예, 항상 피시고 상체 조금 숙이시고. 네. 나중에 골프를 잘 치시려면 이 발과의 공과의 거리가 아주 중요해요.
네. 음.
네, 이게 멀어지거나 아, 가까워지거나 이러면 공이 잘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요 거리도 항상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게 어떻게 기억을 해야 될까요?
어, 이거를 이제 혼자 선생님이 없을 때 혼자 체크를 하시려면, 자, 공이 여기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딱 놨을 때 발 볼 제일 넓은 곳에 이 그립 끝이 오면 돼요.
네. 네. 아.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배운 어드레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립 잡으시고 항상 채는 얘 선이 항상 내 발 가운데 와야 돼요.
네.
그리고 왼손부터 잡으시고 오른손 올려볼게요. 그렇죠. 좋아요. 네. 그리고 발 조금만 더 벌리시고 무릎 살짝, 네, 상체 조금 숙이고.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손이 공보다 뒤에 있으면 안 돼요. 항상 앞쪽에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기준을 내 왼쪽 허벅지 안쪽에 손이 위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요게 기본 자세예요. 원래는 공 치기도 전에 이 어드레스를 이렇게 해서 막 한 삼십 분씩 있어야 돼요.
네. 아, 아, 그러면 못 배워요.
그래야 기억해요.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좀 <laughs> 편하게, 네, 일단, 그러니까요.
네. 그럼 벌써 집에 갔어, 나.
이 동작을 계속 항상 어디서 연습을 하던 이 동작은 항상 기억이 돼야 돼요. 네. 그렇죠. 풀었다, 놨다. 그립도 풀었다, 잡았다를 자주 해야 금방 기억해요, 몸이. 네. 좋아요. 네. 자, 지금 공 없이 이렇게 자세를 한번 배워봤는데, 조금 있다가 연습장에 가서 공을 놓고 공을 쳐보는 연습을 할게요.
네. 네.
근데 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공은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요? 다들, 다들 공은 맞출 수 있을 거라 하는데 그 공 맞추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음, 제가 오늘 그 어려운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자, 우리 티비에서 프로들 치는 거 보셨죠?
네.
그거 한번, 한번 따라 해볼까요? 그냥 배우지 말고 내가 본 것만. 자, 대충 골프 스윙은 이런 거다. 그쵸.
이거, 이거, 이거 치겠다. 아닌가? 응.
다시 해볼게요. 오, 좋아요. 네. 조금 더 빨리 휘둘러 볼게요. 공 안 맞을 것 같은데요.
너무 일어나죠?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일단 그립부터 익숙해진 다음에, 네.
음.
자, 그립 다시 잡아볼게요. 네, 좋아요. 아, 손이 엄청 크시네요.
길어요.
네. 일단 여기까지만 들어서, 자, 여기 공이 있다는 가정을 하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네, 좋아요. 이렇게. 네. 자, 하나, 둘.
와,
네, 이렇게 해서 공을 맞추는 거예요.
잘 치겠다, 나.
그렇죠.
사주면 잘 칠 것 같은데.
좋아요. 네. 네, 일단 요렇게, 요렇게 어드레스 기본 자세.
네.
요게 제일 중요해요, 골프에서.
발은 일, 십일자에 아니면 살짝 이렇게 옆으로.
그렇죠. 십일자 하시고 왼발만 살짝 열어도 돼요.
네.
네, 좋아요. 네, 끝입니다.
이렇게.
쉽죠? 그리 어드레스 쉽죠?
어, 아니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네, 허리, 허리도 너무 피려고 하면 아플 것 같고.
허리, 허리는 조금 아프실 거예요. 네. 이렇게 어드레스 자세만 딱 해서 저희 카메라를 딱 바라보면 막 이렇게 막 잡아먹을 듯이 이렇게 바라보면 약간 프로 같은 느낌 나는 거예요, 원래.
네.
네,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공을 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다 했어요.
그립 그리고 어드레스까지 배워봤는데요. 이 공 없이 하니까 확실히 자세가 좀 더 잘 나오네요. 근데 공이 있으면 아마 공 맞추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음, 쉽지 않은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어, 타석에 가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오늘 공까지 쳐보는 걸로. 네, 풀스윙은 아니지만 아까 이렇게 그 요 정도까지 했던 그 정도 해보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가자! 아, 이게 뻣뻣해서 되겠어? 아, 허리야. 그지 같은 스윙. 이제, 이제 점점 좋아진다, 풀스윙.
그지 같은 스윙.
<laughs>
네. 스윙은 하지만, 스윙은 하지만 공은 맞지 않는.
막무가내 스윙.
네.
맞아, 맞아. 어, 근데 이게 너무 힘들다, 이 회전이.
그죠. 많이 숙인 상태에서 회전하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서서 회전하는 건 쉽잖아요.
맞아.
준비 운동부터 할게요. 연습장에 도착하시면 일단 골프는 근육보다 관절이 많이 쓰이는 운동이기 때문에 손목, 팔꿈치, 어깨 이런 관절들을 많이 풀어줘야 돼요.
네.
자, 이제 아까 밖에서 배웠던 그립부터 해볼게요. 자, 지금은 처음 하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티 위에 공을 조금 띄워놓고 연습을 해볼게요. 자, 아까 배웠던 네, 그립 잡기,
그립 잡기. 네, V자.
V자, 그렇죠.
감싸서.
감싸서 잡고 어드레스, 그렇죠. 허리 살짝 펴고, 그리고 체중은 항상 살짝 앞쪽에 있는 게 좋아요.
또.
자, 우리가 모든 운동을 할 때 뒤에 이렇게 있으면 힘을 못 쓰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그냥 이제 처음, 처음 쳐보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냥 요만큼 들어서 이렇게 공을 탁 쳐볼게요. 공을 맞춰볼게요. 그렇죠. 좋아요.
이게 스윙이 커질수록 안 맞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스윙을 작게 해서 공을 맞추는 감각을 좀 익힌 다음에,
아, 이게, 이게 좀 중요한 거네요.
네. 지금도 잘 안 맞았죠?
네.
자, 그리고 치고 나서의 동작이 자꾸 공 뒤쪽으로 가면 안 돼요. 항상 공이 진행되는 방향 쪽으로 몸이 이렇게 가, 살짝 가줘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선생님, 뒤에 쏙쏙 들어와요.
네. 자, 공 맞추는 데만 집중할게요. 오, 좋아요.
어, 이게, 이게 앞으로 중심 잡으니까 더 잘 나가요.
네. 더 잘 맞죠?
네.
네.
어. 선생님한테 꼭 받으세요. 레슨은 유주환 선생님.
좋아요. 어, 스윙이 자꾸 커지는 것 같은데.
잘 안 맞았어. 아, 그래요?
네, 조금 일단, 네, 일단은 작게 해서 공을 맞추는 걸 좀 익숙해진 다음에 제가 이쁜 스윙을 만들어 드릴게요.
욕심, 욕심.
오, 좋아요. 금방, 금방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요?
네.
이건 다 잘 치는, 잘 치는 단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이거 해도 잘 못 맞추는 사람도 많아요. 그거 이렇게.
아, 이렇게.
네. <laughs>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잡아보세요.
네.
어드레스 했어요.
네.
자, 리듬이 항상 뒤로 가는 건 천천히, 앞으로 오는 건, 앞, 뒤로 가는 건 천천히, 앞으로 오면서 힘을 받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아.
이쪽이 빨, 빨라도 안 되고, 여기서 갔다가 감속이 돼도 안 돼요.
음.
항상 백스윙 갔다가 둘, 이렇게.
아, 오케이.
네.
리듬이군요.
네.
여기서
하나, 둘, 그렇죠. 어드레스. 자, 살짝 숙여주시고 더. 네. 하나, 둘, 좋아요. 자, 제가 레슨 할 때 기준이 있는데, 한 열 개 정도를 쳤을 때 일곱 개 이상 정타가 나야 스윙을 조금 더 키워요. 계속 집중해서 잘 맞춰야 돼요.
네.
자, 천천히 손 살짝 왼쪽으로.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좋아요. 치고 나서, 자, 백스윙 때 요렇게 가잖아요. 회전해서 가잖아요. 맞고도 요렇게 회전해서 와야 돼요. 이 모양이 지금 살짝 이렇게 이렇게 열려서 하늘을 보거든요.
음.
이게 하늘을 보지 말고 요렇게 문 닫히듯이.
그대로. 아.
그러니까 자, 원, 원, 원 동그란 문이 이렇게 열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 맞고 다시 이렇게 닫히듯이.
아.
네. 그렇죠. 좋아요. 잘하셨어요.
근데 공은 잘 안 맞았죠?
네. 원래 이게 동작이 한번 바뀌면 공이 잘 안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방향 쪽으로 공이 진행이 돼야 돼요.
네.
네. 아, 이건 불합격입니다. 냉정해요, 우리.
아.
네. 이렇게 똑딱이를 많이 하면 지루해 하시거든요.
네, 지루해요.
네, 근데 이게 기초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하면 할수록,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기초가 튼튼해야지 올라가는 거죠. 저, 제가 이게 아, 안 됐거든요.
그럼요. 네. 네. 성격이, 성격이 급하시더라고.
이거에서 포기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어떻게 하셨어요?
들었어요. <laughs>
뒷담화하지 않기로 서로, 우리 서로 사랑해주자. 좋은 얘기만 하세요. 좋은 얘기만. <laughs> 아셨죠? 이미지 지켜주세요.
저 항상 이렇게 일자로 놓고,
난 알아차린 줄 알았어.
아, 몰랐어요.
몰랐죠? 전혀 몰랐죠? 그죠?
네, 전혀 몰랐어요.
저 얘기 안 하면 되게 침착한 줄 알거든요.
네.
아, 지금도 쪽, 네, 뒷, 뒷땅 나는 이유가 뭐냐면 리듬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감속이 돼서 그래요.
이게 뒷땅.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 까먹었죠?
네.
자, 계속 이거 똑딱이만 하면 좀 식상하니까 조금 더 늘려볼게요.
네. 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백스윙을 먼저 늘리는데 저는 반대로 치고 나서 피니쉬를 먼저 늘려볼게요.
네.
똑같이 잡아요.
자, 항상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 맞죠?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잡으면 안 되죠?
안 돼요. 네.
왜 이렇게 편, 편하지? 아까 두 번째가.
근데 나중에는 이게 훨씬 힘을 더 잘 받아요. 자, 이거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네.
우리가 그냥 위로 손을 올렸다가 이렇게 내리면 손이 이렇게 양쪽에 엎어져 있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힘을 주면, 힘을 딱 꽉 치면 이 모양이 돼요.
벌써 아파. 네.
근데 이렇게 잡으면 나중에 힘을 줄 때 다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드레스 자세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
네. 이해됐나요?
네.
별로 안 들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립 잡고 똑같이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뭐야, 마이크 달려있나?
마이크 여기 있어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아.
<laughs> 스톱. 자, 여기서 치고 나서 살짝 이렇게 팔에 힘 빼세요.
아니, 싫어.
네, 여기까지 가볼게요.
아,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네.
올라오지 말고, 피지 말고.
힘들면 오른발이 이렇게 따라가도 돼요. 살짝.
이렇게.
그렇죠. 네.
아! 되게 좋은 피지컬, 피지컬을 갖고 계신 거, 진짜. 비율이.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아, 다시 안 돌면, 안 돌면 다시 칭찬해달라고.
편하게 하면 돼요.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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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안 돌면 칭찬해달라고.
네. 네. 돌고 있대요. 이미 다 찍혔대요. 네.
어.
음. 자, 어, 까먹었나요? 아니죠?
이렇게 해서.
네. 자, 잡았어요. 똑같이 백스윙해서 치고 나서 조금 더 가볼게요. 그렇죠.
아, 발이 떠 떼진다, 근데.
오른발은 떨어져도 괜찮아요. 치고 나서는.
좀 더, 더 스윙을 크게 하라는 말씀.
그렇죠. 백스윙은 똑같이 하고, 자, 리듬은 항상 같아요.
네.
천천히 쭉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네. 조, 좋아요. 자, 치고 나서 이 초 정도 멈출게요. 좋아요. 스톱. 네, 여기서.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아, 나 다리 지날 것 같아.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팔 살짝 접으면서, 그렇죠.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목 뒤로요?
네, 이렇게 넘어오는 건데 지금은 이렇게 연결 동작으로 하긴 힘들어요.
진짜 지날 것 같아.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딱 여기서 멈추고,
이게 된다고요? 이게 피니쉬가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이, 이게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리가?
그렇죠. 이렇게 오른발 떨어져야 돼요. 왼쪽 이쪽으로는 회전을 하는 거고 이쪽으로는 같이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백스윙이 딱, 아, 풀스윙이 피니쉬가 딱 예쁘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렇죠.
진짜.
그래서 그래서 제가 피니쉬를 먼저 만드는 거예요.
아.
그렇죠. 끝까지 돌아보세요. 그렇죠. 팔 접으면서 이렇게.
어.
그리고 더 이쁘려면 손이 이렇게 몸에서 멀면 더 이뻐요.
네. 아, 이거 뭐 가제트도 아니고.
자, 이렇게 팔이, 팔이 이렇게 몸에 붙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멀리 있으면 더 이뻐요. 네.
아, 베베 꽈야 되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진짜요?
네, 그렇게. 그렇죠. 갔다가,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게 나중에 이제
그냥 왼발이 지날 것 같아, 이게.
왼발에?
네. 어.
왼발 어디예요?
여기 발바닥이.
아, 발바닥에 힘 빼세요. 힘을 빼세요, 항상. 릴렉스.
잠깐만. 힘들다.
네. 릴렉스.
쌤 한 번만 보여주세요.
저요?
네.
저는, 자, 지금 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자, 요만큼 들잖아요. 그죠? 요만큼 들고, 이렇게 여기까지 했잖아요. 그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네.
아.
그게 나중에 이제 연결 동작이 되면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일단 지금은 요만큼만 들어서 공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어. 아, 원래 백스윙도 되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이제 나중에 더 유연성이 생기면 이 정도 가는 거예요.
어.
한 이십 년 정도 치시면 돼요.
아, 오케이. 그럼 나 내, 나이가 몇 살?
네.
아, 잠깐만.
백스윙 천천히 했다가,
천천히 있다가, 아,
네. 자, 백스윙 할 때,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꺾, 꺾으면 안 돼요.
꺾었어요, 맞아.
네. 그대로 와서 여기까지 와야 돼요.
왜 꺾었지?
요렇게.
쌤 하는 거 보고 꺾었나 봐.
저 안 꺾었어요.
단어가 안 꺾었어.
자, 천천히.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네.
아, 또 꺾네.
그렇죠. 이게 헤드가 땅을 이렇게 오래 만나고 있으면 좋아요.
아, 아, <laughs>
땅이랑 금방 헤어지면 슬퍼요. 알겠죠? 땅을 이렇게 오래 만나고 있어야 좋아요. 네, 일단은 스윙이 자꾸 커지면 안 돼요. 네, 지금은 공을 맞추는데 자꾸 집중해야 되고, 스윙이 자꾸 커지면 안 되고, 지금은 한, 한 번에 안 되니까 자꾸 부분 동작으로 멈췄다가 힘을 빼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그러면 내 몸이 기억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그쪽으로 찾아가요. 혼자 치실 때는 거의 공 맞추는 데만 자꾸 집중하시면 돼요. 제가 동작들은 제가 조금씩 조금씩 고쳐드릴 수 있지만 공 맞추는 거는 본인의 느낌으로 맞추는 거기 때문에.
네.
아, 이게 자, 오른발이 볼게요. 이렇게 도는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뒤로 가서 그래요.
네. 아,
이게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따라오는데 체중이 뒤로 가니까 이렇게 도는 거예요.
어, 이거 중요한 말씀.
네. 오, 좋아요. 네.
그렇네. 약간 뒤로 빠지네요, 계속 제가.
그죠? 뒤로 빠진, 그게 어드레스 때 준비 자세 때 이미 뒤쪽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앞쪽에 항상 실어놓고 이쪽으로 진행이 돼야 돼요.
아, 다시 다시.
마지막에
이게 보세요. 왜 여기, 지금 여기 맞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 우리가 체중이 뒤로 가면 어떻게 돼요? 채가 따라오죠. 그래서 공에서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 안 맞는 거예요. 어, 일단은 연습을 자주 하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하는 것보다 삼십 분씩 매일 하는 게 좋아요. 이십 분, 삼십 분씩. 그렇게 하면 보통, 보통 삼 개월 정도?
편법이 없네요. 모든 게.
그리고 처음에 배울 때 이렇게 선생님 옆에서 계속 봐주는 게 좋아요.
잘 배워야 되죠.
혼자서 하면 몸이 편한 쪽으로 가기 때문에.
자세가 그죠?
네.
저도 계속 뒤로 쏠리고.
네. 네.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
맞아요.
하다 보면 내가 편한 쪽으로 자꾸 가게 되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점점 발전하는 모습으로,
네. 사 주 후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네.
네, 사 주가 될지 팔 주가 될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